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안녕하세요, 물린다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51분. 예, 출근하면서 또 영상을 찍는데요. 뭐 여러분들 뭐 추석날 잘 쉬고 있습니까? 저는 한 이틀 정도 쉬고 바로 출근합니다. 뭐 상남자가 뭐 이틀 정도만 쉬면 되지 뭐 며칠까지 쉬려고 하는 겁니까? 지금 나스닥이 신고가를 뚫어버리기 5.59인데요. 자, 18,000포인트를 뚫어줘야 하는데 뚫어들지는 안 뚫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조금 많이 상승할 줄 알았더만은 뭐 자고 일났더만은 별로 상승은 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실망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요일에 있을 금리 인하 때문에 상당히 눈치 게임을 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얼마나 할지 모르겠는데 0.5pp를 너무 세게 하면 물세 시장의 반응으로 인해서 급락이 나올 수 있고, 오히려 뭐 0.5pp를 하면 또 상승을 할 수 있고, 최고 제 생각에는 0.25가 좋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0.25를 하면 경기 침체가 생각보다 안 올 거라는 시장의 반응 때문에 18,000포인트를 뚫어버리고 다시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9월 달에는 장이 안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9월 달에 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통계적으로 9월 달에는 장이 안 좋았거든요. 5년 동안 장이 안 좋았는데 불구하고 이번에 조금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10월 달에도 장이 어느 정도 안 좋잖아요. 그런데 데이터적으로 보면 9월 달에 장이 안 좋으면 10월 달에는 오히려 장이 좋았습니다. 10월 달부터 12월 달까지는 계속 연말 산타랠리라고 해갖고 계속 상승을 해주는 거죠. 자, 저는 대선으로 인해서 충분하게 계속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지만, 또 내가 상승을 한다 하면 또 주가는 어김없이 또 빠지기 때문에 또 쉽게 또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 세력들이 제 방송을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십시오. 하지만 저는 상승을 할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FNGO가 1.61을 상승을 했는데요. 제 핵심 종목 아닙니까? FNGO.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점이 stochastic slow 우물을 때 매수를 해주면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stochastic slow 우물에 와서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도 stochastic slow가 우물했을 때는 확실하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매수 타이밍은 이 stochastic slow 우물인데, 자, 매도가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익절을 못 해가지고 매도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수익률이 다 날아갔거든요. 제가 이제 분해 익절을 한다고 했는데 stochastic slow와 RSI가 이 항색으로 변했을 때 어느 정도 분해 익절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과연 얼마에 되면 항색으로 얼마에 되면 최고의 시나리오인가 생각해 봤는데, 자, RSI는 거의 뭐 80을 찍으면 어김없이 내려오더라고요. 뭐 RSI가 안전하게 하려면 75 이상 되면 그때 조금씩 분할 익절하면 되는 거고, 80 정도 되면 확실하게 분할 익절을 조금 많이 해줘야 한다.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은 아직 RSI가 50이기 때문에 한참 멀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분할 익절은 아예 뭐 생각조차도 하고 있지 않다 보고 있고, 자, 제가 지금 FNGU는 수익률 63%지만 이제 코니에게 상당히 많이 물렸죠. 자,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코니를 투자를 했는데 정말 계좌가 녹아버렸습니다. 자, 요게 21달러 지금 하락 추세를 여기를 뚫어줘야 돼요. 여기에 뚫어주고, 그 다음 22선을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22선 위로 올라가면 37달러라는 엄청난 저항선이 있거든요. 자, 요게를 뚫어줘야 하는데 요게 막 또 내려올 수 있으니까 저는 요게까지는 37달러까지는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요게서 어떻게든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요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가를 낮춰놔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소케팅수를 우물에 있고 일단은 상승식을 했었고, 우물에 있을 때는 무조건 추매를 한다 했죠. 자, 마이너스 60%인데 코니가 비트코인이 분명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투자를 하고 있고, 연말에서는 정말 좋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코인베이스 거래소 수량을 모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60%인데 요거를 평단가를 계속 낮춰가지고 마이너스 50%까지 만들어 놓으면 이번에 상승했을 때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평단가가 53달러거든요. 제가 FNG를 한 주 한 주 한 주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 한 주 한 주를 매도한 이유는 FNG가 뭐 안 올라갈 것 같아서 한 주 한 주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 매도한 금액을 지금 코니에 매수를 하고 있죠. 코니를 어떻게든 뭐 살려보겠다고 코니를 매수하고 있는 거고, 그래도 FNG를 좀 매도를 해가지고 지금 한 52만원, 한 53만원 정도 벌었거든요. 수익 실현했습니다. 계속 주구장창 갖고 있고 싶지만 그래도 수익 실현해가지고 코니를 물을 타고 있다. 그래서 연말에 있어 양도세 250만원치까지 어떻게든 제가 수익 익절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 코니는 현재 지금 개수가 510개인데요. 어떻게든 뭐 코니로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자, SOS 오늘 뭐 이런 거 많이 투자를 하잖아요. 자, 우물 있을 때, 또 깨팅스 우물 때 매수를 해줘야 하고, 자, SOS를 분익절을 하고 싶은 분들은 계속 홀딩 하시고, 역시 RSI를 체크해 보시고, RSI가 75 정도 되면 그때 분할 입절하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 뭐 하락할지 내려갈지는 모르나 지금 RSI가 45이기 때문에 올라갈 힘이 남아있다. 그리고 분할 exit 타이밍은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국에 있는 3배짜리와 5배짜리도 하고 있잖아요. 영국장에 있는 3배짜리, 5배짜리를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콘쓰리가 8% 정도 올라가 줬습니다. 뭐 140달러에서 완전 아작이 나왔고 현재 10달러고요. 뭐 14배 정도 빠졌죠. 14배 정도 빠졌고. 자, 요런 종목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콘쓰리가 마이너스 81%였는데 제가 물을 계속 타줘 가지고 현재 48% 마이너스입니다. 48%면 솔직히 평단가 20달러거든요. 이게 평단가 20달러면 요게 밖에 되지 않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비트코인이 한번 떡상을 미친 듯이 해버리면 한 방에 올라갈 수 있는 이 가격이에요. 자, 요거는 제가 한 5배 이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를 투자하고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와 5배짜리를 투자하는데 고작 1배 정도 모으려고 투자를 하지 않고 콘쓰리는 5배 정도 모으려고 투자를 하고 있다. 자, 매그니세븐도 지금 제가 투자하고 있는데 얼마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애플, 아마존, 테슬라, 넷플릭스 5배짜리고요. 판구 3배짜리, 5배짜리인데, 자, 요런 종목에 지금 투자하고 있다. 고점 대비 51달러에서 지금 22달러고요. 이제 뭐 수익률 10%입니다. 더 투자하고 싶지만 돈이 없기 때문에 투자 안 하고, 돈이 있으면 뭐 많이 빠진 콘솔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제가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니고요. 그냥 뭐 저 같은 사람 시벌 뭐 안전하게 안 한다. 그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로 한 방에 뭐 돈을 벌고 싶다 이런 사람만 투자하면 되고. 자, 뭐 이런 거 위험하다고 말을 하는데, 네, 위험합니다. 이 고점에서 쳐사면 상당히 위험하죠. 하지만 이렇게 쳐 빠져 있는데 더 이상 뭐 빠져봤자 얼마 빠지겠냐 이런 생각으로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스타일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뭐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5배짜리 하지 마라 해도 저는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와 5배짜리 2배짜리 밖에 하지 않습니다. 자, 마이너스 49%고요. 아, 아직까지 상당히 힘든 상황인데 빨리 빨리 대선이 와가지고 빨리 산타랠리 와가지고 이 계좌가 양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슬라도 마이너스 53%. 와, 투자를 많이 해놨는데 삼슬라 답답하죠. 하지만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삼슬라 투자하신 분들 힘내십시오. 총자산이 8,600만원입니다. 8,600만원인데 올해 연말까지 2억을 목표를 하고 있었는데 나스닥이 많이 급락하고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FNG와 코니가 많이 급락해가지고 1억 4천에서 7천만원까지 떨어져가지고 다시 뭐 8,600만원까지 회복을 한 거고요. 자, 아직까지 뭐 1억 정도는 뭐 찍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큰 욕심 부리면 레버리지니까 2억까지 간다는 목표를 올해 말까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인내심 있게 현금 없이 풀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금의 중요성을 이제야 깨달았죠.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익절도 생각을 하고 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떠나는 게 아니라 계속 보유하고 어느 정도 장기 투자를 하고 있다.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